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전남 신안군 압해읍에 있는 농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신안군 압해읍 대천리 압해 광립교회와 대천리 어촌 선착장에서 약 300여 미터 위치에 있는 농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토지는 압해읍 소재지에서 천사대교로 가는 그런 중간 지점에 있는 신안군 농촌기술센터와 광립교회 앞쪽에 있는 대천리 선착장 부근에서 약 300여 미터 위치한 해안도로에 근접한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농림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여러분께서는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부 저장을 클릭하신 분은 후일에 다시 한번 돌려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마을 중심에 있는 토지로 들어가는 중심 도로의 시멘트 도로가 되겠고, 지금 보시는 세안이 바로 대천리 선착장이 되겠으며, 이곳 방파제 도로로서 이 토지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도로로 진입할 수 있는 것이 양면이 지금 보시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해안선 도로에 접해져 있어서 왼쪽에 있는 토지가 되므로 양면으로도 토지의 접근성이 용이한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바로 해안변에 있는 지금 보시는 토지가 되겠고, 항토 흙으로 그러한 흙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원도면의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황 지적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황 도로가 양면에 있고 바다 쪽에 모래톱과 바다가 있는 그런 제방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토지 주변의 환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타원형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깜박거리는 부분이 타인의 주택지가 되겠으며, 지금 바닷가가 되겠고, 바닷가 파란 화살표가 방파제 도로가 되겠으며, 빨간 화살표는 녹록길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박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바닷가가 되겠으며 바로 300여 미터 지점에 대천 선착장이 있고 파란 선이 압해로의 도로, 빨간 도로가 바로 마을 진입도로가 되겠습니다. 하늘에서 바라보는 대천 선착장의 그러한 현황의 모습이 되겠고, 지금 보시는 부분이 바닷가 방파제 뚝길의 모습, 지금 옹벽 쳐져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토지의 현재 상황을 지금 여러분께서는 보시겠고, 바로 근접에 있는 주택의 앞쪽으로부터 좌측으로 경계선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토지로 진입하는 마을 시멘트 포장도로의 중심 도로의 모습 좌우편을 보고 계십니다. 마을 강립교에서 이 토지까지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마을 농로길이 되겠습니다. 바로 토지 근접에 있는 타인의 주택이 되겠으며 이 주택의 담으로부터 직선거리가 토지의 경계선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 되겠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바닷가의 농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도에 지금 하절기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밭작물을 식재 중이고 있는 하절기의 농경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으며 현황은 양면에 농로길이 접해져 있지만 도면상으로는 농로가 없는 그런 특징적인 그런 간습적인 도로가 있는 것이 특징으로 사료됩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2645제곱 800평이 되겠으며 지목은 전밭이 되겠고 평지로 이면이 도로에 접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동절기 농사를 준비 중인 토지의 항토의 그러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바로 앞쪽에 바다가 있고 주변에도 농가 주택이 있습니다만은 시멘트 포장도로로서 일부 농사를 짓고 지금 파종하고 있는 그러한 농경의 모습을 보고 하우스도 한 동이 있습니다. 본 토지는 압해읍에서 신안군 농업기술센터를 지나 압해로 근접한 광립교회 앞 승강장에서 꼬막섬 앞쪽 대천리 선착장으로 진입하여 삼거리에서 좌회전 300여 미터 지점에 위치한 바닷가 방파제 도로에 또 농로길에 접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농림지역에서 건축시 건폐율이 20% 이내, 용적률 50% 이상 80% 이내 가능하지만 군 조례에 따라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토지는 도면상 도로가 없기 때문에 군에 문의해야 됩니다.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유실수를 식재한다든가 수목 농장이나 또는 농가주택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겠으며 이곳에 농막 설치 후에 사용도 가능하겠습니다. 토지로 가는 교통편으로는 광주 무안 망운 국제공항길에서나 또는 목포에서 압해도 대교를 지나 압해로 승용차로 운행, 압해읍 소재지와 천사대교 중간쯤에 바닷가에 접한 개발성과 투자성이 확실히 보장되는 부동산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왼쪽 바닷가의 방파제 뚝도로와 모래톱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바닷물의 모래톱 사이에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300m 지점에 있는 대천리 어촌 선착장 그런 전경도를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매매 가격으로는 2억 6천만 원으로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 압해읍 소재지 부근에 있는 그런 농지를 구입하셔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날마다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이때 오늘도 잊지 않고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날마다 좋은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사오니 꼭 나가실 때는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이끌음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즐거운 하루를 맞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